지난 21일 미즈노 골프 코리아에서 4세대 ST 드라이버 미즈노 ST220 드라이버 시리즈를 출시했습니다. 이번 ST 시리즈는 기존 ST 시리즈 특징인 코어테크 기술, 베타 티타늄 소재를 계승하고 발전시켰습니다. 일본 철강 니폰스틸이 오랜 기간에 걸쳐 개발한 단조 베타 티타늄 소재. 이 베타 티타늄 소재를 사용하여 일반적인 드라이버에 사용되는 티타늄보다 복원력이 강하고 미세균열에 강하게 제작되었으며 페이스 중심부는 두텁게, 주변부는 얇게 설계하여 페이스의 반발력을 증폭시키는 미즈노 골프만의 기술인 코어테크 기술을 통해 더욱 발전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해외에서는 Z, X, G 세 가지 모델이 발매되었으나 국내에서는 Z와 X만 출시되었습니다. Z 모델은 9.5도, 10.5도의 로프트각을 가진 제품으로 스트레이트한 구질과 low spin을 가지고 있으며 일관성을 원하는 골퍼들에게 적합한 모델입니다. X 모델은 10.5도와 12도의 로프트각을 가진 제품으로 드로우 구질로 비거리 손실을 줄이고 mid spin을 원하는 골퍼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현재 루크 도널드, 키스 미첼, 그레이슨 시그 외 여러 선수들이 사용하고 있으며 국내에서의 발매가는 샤프트 포함 69만원입니다. stock 샤프트로는 Z 모델의 경우 벤투스 블랙, 블루, X 모델의 경우 벤투스 블랙이 장착되어 있으며 그립은 이오믹 스티키 1.8 제품이 장착되어 발매됩니다. 미즈노 ST 시리즈의 경우 기존의 190, 200 시리즈에서 다소 저평가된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 제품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이상 한국맘TV의 OPD였습니다.